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잉 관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보잉이 오늘 칠 점 오사 퍼센트 크게 어, 폭락을 했어요. 자, 보잉이 이렇게 크게 폭락하면서 함께 다우존스가 육백 포인트 크게 빠졌습니다. 자, 보잉이, 어, 육백 포인트 다우존스가 빠지는데 지대한 공을 세운 거죠. 자, 보잉 왜 이럴까요? 자, 보잉 관련된 오늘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음, 뭐 세이프티 이슈는 항상 있는 거고요. 요거 안전 이슈. 근데 문제는 오늘 어, 보잉의 씨에프오가, 씨에프오가 어, 올해, 올해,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죠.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마이너스 캐시 플로우가 어, 될 거다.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한마디가 이렇게 주가를 크게 내리는데 지대한 공을 세웠어요. 자, 이거는 최악이에요. 최악. 그래서 제가 보잉 이 종목을 어, 경고, 그 주의를 하시라는 차원에서 오늘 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잉이 보면은 지금 어, 연중 가격으로 보면은 백오십구 불에서 이백육십칠 불 사이에서 움직였는데 지금 백칠십이 불이면은 네, 연중 최저치 백오십구 불에 좀 가까이 다가가게 된 거죠. 그러면, 어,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종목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차트를 보고, 어, 저 많이 빠진 종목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음, 매수 의혹, 어, 유, 유혹이, <laughs> 의혹이 아니고 유혹이, 어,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어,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마세요. 보잉, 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 이유가 있어요. 보잉은요. 보잉은 자, free cash flow 기반으로 거래되는 종목이에요. 네. 우리가 보잉을 사는 이유가요. 뭐 비행기가 좋아서, 어, 보잉 이름이 멋있어서, 아니면은 뭐 보잉이 에어버스하고 duopoly, duopol, duopoly, 에, 시장이라서 그래서 보잉을 사는 게 아니고, 보잉을 산다면은, 그 보잉 주식을 산다면은 그거는 오로지 잉여 현금 흐름을 기반으로 매수 매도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잉에서 free cash flow 자체가 마이너스로 간다고 씨에프오가 오늘 얘기했다라는 거는 에, 앞으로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 보잉 주식이 free cash flow에 기반해서 거래되는 종목인데 free cash flow가 어떻게 돼요? 이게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이 주가는 지금 칠 점 오사 퍼센트 빠져서 백칠십이 불인데 어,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 훨씬 많이 떨어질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차트를 갖고 아 이제 바닥이다 싶어서 이제 매수해야지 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는 어, 오늘 씨에프오 얘기를 딱, 딱 음, 듣고 나서 어, 보잉에 대해서 접근하면은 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여러분들과 그 생각을 공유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뭐 제 이야기를 뭐 듣던 말던 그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고 저는 팩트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얘네들 큐원, 큐원 free cash flow도요. 이것도 negative였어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였어요. 큐원. 그런데 큐투도 음, 더 나빠질 거다라는 거를 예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큐원 실적 이후에 이후 어, 이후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어, 이천이십사 년도 어, 한 해 동안 동안 자, free cash flow가 개선이 될 거다 라고 했습니다. 개선이 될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언제였냐? 그게 어, 사, 오 주 전이에요. 사, 오 주 전에 어, 큐원 이 실적 발표할 때 이 negative cash flow가 나오고 나서 예, 이거에 대해서 어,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어, 올해 연말까지는 우리의 free cash flow 상황이 좋아질 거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급작스럽게 나와서 어, 올해는 마이너스 cash flow가 될 거다. 이를 얘기하니까 이게 깜짝 놀란 거예요. 음, 깜짝 놀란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어, 마이너스 얘기만 하면은 또 공평하지 않으니까 보잉한테 플러스가 될 수 있는 뉴스는 몇 개 있어요. 하나는 어, 새로운 씨이오를 이제 언젠간 발표하겠죠. 어, 그러면은 이거는 뭐 긍정, 뭐 플러스가 되겠죠, 주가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잘 아시는 duopoly, 어, 시장을 둘이서, 그쵸, 독점하고 있죠. 에어버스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어, 구 년치 backlog가 있어요. Backlog. 그러니까 주문을 받아놓은 게 구 년치가 있어 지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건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어, 플러스가 되는 건데, 어, 시, 지금 그 China delivery, 그러니까 중국에 지금 팔아야 할 물량이 delay가 되고, delay가 되고 있어요. 그 왜 delay가 되, 되고 있느냐? 제가 중국에서 어, 몇 가지 뭐 좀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좀 보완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들여다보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China delivery가 지금 delay가 되, 되고 있다. 이거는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왜, 왜 그러냐면은, 어, 칠삼칠기가 실은 보잉 뭐 매출에, 매출에 거의 뭐 보잉 매출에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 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칠삼칠 이런 게 delay가 되면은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어, 두, 두 가지 그 데드라인이 있어요. 하나는 오월 삼십 날 하나 있고 하나는 칠월 칠일 날 있어요. 어, 오월 삼십일은 뭐냐? 아, 이거는 이제 삼 개월간, 삼 개월간 품질 개선 상황 보고서를 네, 제출하는 날입니다. 마감일이에요. 그래서 요, 요거 하나 있고, 칠월 칠일은 미국의 디오제이, Department of Justice죠. 여기서 뭐 지금 뭐 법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거, 뭐 기소 여부, 기소 여부가 이때 판결이 납니다. 기소할지 말지를. 그래서 보잉한테는 두 가지 또 이벤트가 있다. 아, 이 이벤트가 있고 이 이벤트가 있고. 굉장히 복잡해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에프씨에프, Free Cash Flow가 실은 어떻게 예상이 됐었냐면은 이 잉여 현금 흐름이 예, 개선이 돼서, 개선이 돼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이십육 년까지는 한 칠, 팔 퍼센트의, 그쵸, 플러스가 나오지 않겠느냐, 아, 이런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오늘 씨에프오 발언으로 뒤로 밀린, 밀림, 뒤로 밀린, 밀린 거죠. 그러면은 이 보잉 주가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free cash flow에 기반해서 어, 거래되는 종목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에서 더 뒤로 그게 밀린다는 거는 결과, 결과적으로 이 주가도 결국은 어, 회복을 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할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사람들은 보잉을 갖고 있던 거를 내다 팔고 그 돈으로 뭐 요즘 제일 잘 나가고 있는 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으로 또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보잉한테는 어, 그리, 그리 좋은 뉴스는 아니다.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나쁜 뉴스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사월달 보면은 그 이 jet delivery가요, COVID 이후 최소였어요. 제일 작았어요, delivery가. 결과적으로 지금 보잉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은 아직도, 아직도 어떻게 되고 있다? 점점점 I, 아이엔지, 예, 진행형이다. 그러니까 악재가 진행형이다라고 저는 진단이 됩니다. 보잉 주가에 대해서. 그래서 음, 보잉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 계신다면은 어, 판단을 잘 하시길 바래요. 제 영상을 근거로. 음. 물론 이제 뭐 주가라는 게 이러다가 또 갑자기 폭등할 수도 있고 어, 그런 건데 제 입장에서 보잉을 봤을 때는 아, free cash flow negative로 간다, 마이너스 간다. 아, 그러면은 주가도 여기서 더 빠질 폭이 많겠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보잉은요, 어, 뭐 revenue도 문제가 될 거고 그 이피에스도 문제가 될 거예요. 왜냐면 China delivery가 계속 지연이 되면, 그쵸, 숫자에 문제가 있겠죠. revenue하고 이피에스. 근데 이것보다 보잉한테 제가 봤을 때 더 악재는 보잉에 대한 Reputation이에요. 보잉에 대한 상징성이에요. 보잉에 대한 이미지. 요게 음, 하락. 또 뭐가 있느냐? 지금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 내부 고발자들이 어, 등장. 지속. 이게 뭐죠? 영어로? Whistleblower예요. 어. 이게 계속 나오게 되면은 실은 보잉한테는 어, 상당 기간 네, 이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뭐 좋은 정보가 어, 되셨기를 바랍니다.